자, 신체활동 지원편에 있어서 이동돕기 페이지 290페이지에 휠체어 이동돕기 보겠습니다. 사진 보시죠. 자, 다리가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나 몸이 불편한 사람이 앉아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보조기구 의자 차라고도 합니다. 손잡이 여기 있고 등받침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상자가 앉았을 때 팔을 걸 수 있는 팔걸이 시트, 앉는 자리 부분이죠. 그리고 큰 바퀴가 있고 그 옆에 쇠로 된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트 옆을 지켜주는 가드, 지켜주는 부분이 있고요. 잠금 장치가 큰 바퀴 옆에, 여기도 큰 바퀴 옆에 있습니다. 자, 받침쇠가 있고요. 그 다음 다리 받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리를 받치고 나면 발을 받치는 발 받침대가 있고요. 발 받침대는 접어서 위로 올릴 수 있습니다. 앞에 작은 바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이 큰 바퀴는 일직선으로만 가고요. 작은 바퀴는 360도 회전이 됩니다. 자, 다리 길이에 따라 스패너로 길이를 조절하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요, 욕창 발생 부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그래서 여기서도 체위 변경이나 이동 돕기가 필요하죠. 일단 앉았을 때 욕창 발생 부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뼈 가시돌기, 여기 튀어나온 부분, 궁둥뼈 결절, 넙다리 뒷면 이런데 짓눌려 있겠죠. 그래서 욕창이 많은 부위라서 자세를 자주 바꿔줘야 되겠죠. 자, 일직선으로 가게 하는 데는 바퀴 손잡이, 바퀴가 있습니다. 바퀴로 굴려주면 큰 바퀴가 그렇게 합니다. 자, 이거 접는 방법. 접는 방법은 잠금 장치를 하고요. 여기 잠금 장치. 그 다음 발받침을 올리고 시트를 끌어올려서 마지막에 팔걸이를 모아줍니다. 팔걸이를 접습니다. 다시 한번 더. 잠금 장치를 먼저 잠궈서 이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고 발 받침대를 올리고 시트를 들어 올린 다음 팔걸이를 접습니다. 밑에서 위로 가는 방향입니다. 자, 291쪽 그림을 보면서 휠체어 다루는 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방금 설명했죠? 휠체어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접는다. 자, 시트를 접는 방법은 시트를 이렇게 잡아서 가운데 부분, 움직이는 부분, 가운데 부분을 끌어올려도 되고요. 또 양쪽을 접어도 됩니다. 휠체어를 펴는 방법은 가운데를 눌러도 되고요. 옆을 눌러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접고 펴고 올리고 내리고.
자, 휠체어는 팔걸이 부분에 그 대상자가 팔을 얹히고요. 시트에 엉덩이를 두고 등에 등을 대고 등받이에 등을 대고 작은 바퀴 앞바퀴로 가고요. 발 받침대 위에 발을 놓습니다. 여기 잠금 장치가 있죠. 그래서 옆 측면에서 보면 잠금 장치 먼저 잠그고 발 받침대에 올리고 시트를 들어 올려서 접고 팔걸이 이쪽 부분을 다시 접습니다. 자, 보통 큰 바퀴 공기압은 0.1cm 정도 낮게 적정 공기압이라고 하네요. 자, 잠금장치 사용법은 휠체어 옆에서 손잡이를 잡고 한 손으로 잠금장치를 한다. 접는 법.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잠금장치 잠그고 발받침대 올리고 시트를 들어 올리고 팔걸이를 접는다. 펴는 법은 잠금장치 잠근다, 팔걸이를 펼친다, 시트를 눌러 편다. 반대로 하면 되죠. 자, 휠체어 뒷주머니에는 스패너가 있으니까 이 스패너로 발판 밑의 볼트를 왼쪽으로 두세 바퀴 돌려 푼 후 발판을 좌우로 움직이며 대상자의 다리 길이에 맞춘 후 볼트를 오른쪽으로 돌려 조아준다. 자, 이렇게 눕힐 수 있는 등받이가 긴 휠체어도 있다고 합니다. 자, 기본 원칙 중에서는요. 쭉쭉쭉쭉 내려와서 이동할 때 속도는 보통 걸음 걷는 속도로 천천히 이동하는 것이 안전하다. 자, 상황에 맞는 속도로 이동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페이지 292페이지 보면 휠체어에서의 바른 자세와 나쁜 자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엉덩이를 깊숙이 넣고 등을 등받이에 대게 앉아야 합니다. 근데 여기 뭐죠? 비스듬하게 누웠죠. 허리 나빠지고 목에도 무리가 되겠네요. 휠체어 이동 시 작동법. 자, 한번 그림을 볼까요? 문턱 또는 도로 턱을 오르는 방법입니다. 뒤에 손잡이에 힘을 꽉 주고 뒤를 눌러서 앞바퀴가 들리게 해서 이렇게 뒷바퀴로만 갑니다. 문턱이나 도로 턱을 오를 때 요양보호사가 양팔에 힘을 주고 휠체어 뒤를 발로 조심스럽게 눌러주면 좀 더 쉽게 뒤쪽으로 기울어지겠죠? 뒤쪽으로 기울어지게 해서 앞바퀴를 들어 문턱을 오른다. 자, 문턱, 도로턱을 내려가는 방법은 자, 그대로 가는 방향으로 말고요. 뒷자세를 하고 내려갑니다. 휠체어를 뒤로 돌려서 내려간다. 요양보호사가 뒤에 서서, 뒤에 섰죠? 뒤에 서서 뒷바퀴를 내려놓고 앞바퀴를 들어 올린 상태로 뒷바퀴를 천천히 뒤로 빼면서 앞바퀴를 조심히 내려놓는다. 둘 다 앞바퀴는 들려 있는데요. 어쨌든 오를 때 뒷바퀴로, 내려올 때도 뒷바퀴로 뒤로 내려옵니다.
3번 오르막길 가는 방법. 자, 항상 그 뒤에 있죠. 뒤에 서 있어야 됩니다. 손잡이를 잡고. 오르막길을 갈 때 가급적 자세를 낮추고 다리 힘을 주고 밀고 올라가야 합니다. 대상자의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경사도가 큰 경우 이렇게 쏠릴 수 있겠죠. 그래서 지그재그로 밀고 올라가는 방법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르막길에서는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경사도가 큰 경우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다.